나의 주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마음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아시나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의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 드릴 혹함 내게 없으며 주께 드릴 양은 없지만 형상대로 날 빚으사 내 영을 내게 고통 속에 방황하는 고통 속에 방황하는 내 마음 주께로 갈 수 없지만 알 수 없는 그대로 하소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경배합니다. 주 사랑하는 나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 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해서 주님 앞에 드릴 것이 없지만 하나님, 우리가 십자가 은혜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과 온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부족하고 연약한 하나님 죄인이지만 하나님 이제 그렇다 말하지 않고 주님의 하나님 사랑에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하나님 거룩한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지금 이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전과는 달라서 하나님 주님 앞에 온 마음을 드릴 줄 아는 하나님 거룩한 청소년 세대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마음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끝내 승리하는 거룩한 케이엠에스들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의 목숨 아끼지 아니하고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거룩한 사명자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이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어, 우리, 우리 시간 첫 번째로 함께 기도하실 때 모든 신입생들의 학교 적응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어, 하나님 아버지, 이 케이엠에스라는 학교 가운데 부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학생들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다음 세대들을 이 학교 가운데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으로 오는 친구들 한 명도 겉도는 친구 없이, 정말 한 명도 적응 못하는 친구 없이 우리가 서로 서로를 향한 동역의 마음으로 함께 사역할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 모든 학생들의 마음 가운데 동역자를 향한 정말 사랑의 마음과 기쁨의 마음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케이엠에스 가운데 나아오는 모든 학생 선교사 한 명 한 명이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비전을 알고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주님 안에 바라보며 달려갈 수 있는 케이엠에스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로 들어오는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학교를 향한 기대함과 소망이 있게 하시고, 모든 친구들이 빨리 적응해서 함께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며 주님께 함께 정말 경배와 찬송 들-, 찬양을 드릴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정말 거룩한 예배자들로 서로를 향한 동역자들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학생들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으시고 케이엠에스의 모든 학생들을 주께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스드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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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카바라바라 스드레 스드레. 하나님 아버지, 케이엠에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케이엠에스 가운데 하나님 사랑하시는 다음 세대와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비전까지 하나님 아버지 모든 세대를 보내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케이엠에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정말 한 명도 겉도는 친구 없이 적응 못하는 친구 없이 서로를 향한 기쁨과 사랑의 마음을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가 서로의 동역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함께 주님의 비전을 달려갈 수 있도록 케이엠에스의 모든 학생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전에 학교 가운데 나오고 우리 함께 사역할 모든 학생들 한 명 한 명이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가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비전을 달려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거룩한 서로의 동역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정말 신입생들과 기존에 있던 친구들 모두가 함께 어울려서 이 공동체 가운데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계획하심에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공동체 생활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서로 연합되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서로 사랑하며 서로를 향한 기쁨과 기대함과 하나님 주님을 향한 소망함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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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정말 케이엠에스 정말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하실 때 케이엠에스의 교사 선생님들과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님들과의 어, 정말 하나님과 우리의 생활에 주님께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케이엠에스 모든 세대의 부흥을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케이엠에스의 한 세대 한 세대가 하나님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 연합되고 서로 정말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어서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 케이엠에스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세대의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성령을 더하시고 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학교 가운데 생활할 수 있는 믿음과 하나님 아버지 인내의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케이엠에스의 모든 세대가 서로 사랑하고 한 성령 안에서 연합되어서 이 공동체 생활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리고 이 세대들이 맡은 역할을 충실하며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케이엠에스 생활 가운데 함께할 수 있도록 모든 세대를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케이엠에스의 모든 세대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으시고 케이엠에스의 모든 세대를 주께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케이엠에스의 모든 세대를 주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케이엠에스 가운데 교사 선생님들과 정말 우리 학교 교사들과 학부모님들을 보내셨습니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을 예배하고 서로의 동역자가 되어서 하나님 케이엠에스의 공동체 생활 가운데 하나님 믿음으로 함께 이겨나갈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서로를 향한 정말 그런 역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케이엠에스의 이 모든 세대가 하나님 아버지 정말 서로 연합되어서 한 성령 안에서 서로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하나님 모두가 주님의 비전을 향해 달려나가는 자로 공동체 생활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더하시고 케이엠에스의 모든 정말 학생들 가운데 성령을 더하시고 은혜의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케이엠에스의 모든 세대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더하시고 성령을 더하시고 서로를 향한 사랑과 기쁨과 기대의 마음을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으로 함께 기도하실 때 학교의 모든 일정들을 주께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 사람이 자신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케이엠에스의 모든 일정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모든 걸음걸음 가운데 하나님 주의 성령과 하나님 은혜의 때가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케이엠에스의 모든 일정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일정을 소화해내도록 하나님 정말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영육 간의 강건함과 하나님 아버지 일정 가운데 아멘으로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 그 믿음과 순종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케이엠에스의 모든 일정을 이끌어 주셔서 신입생들과 기존에 있던 친구들이 이 일정을 소화해낼 때 하나님 모든 일정 가운데 주님을 느끼게 하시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하시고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 은혜와 정말로 믿음과 순종의 마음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케이엠에스의 모든 걸음걸음을 인도하시고 그것들을 소화해내는 학생 선교사들과 교사 선생님들의 마음 가운데에도 하나님 그 일정을 향한 기대함과 소망, 소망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으시고 정말 케이엠에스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케이엠에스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케이엠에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목자들을 정말 양육하는 학교인 줄 믿습니다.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은혜가 나타나게 하시고 성령이 나타나게 하시고 모든 우리의 걸음걸음을 주관하셔서 그 일정을 소화해내는 친구들이 정말 학생 선교사들이 선생님들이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일정 가운데 아멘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각 사람의 믿음과 하나님 아버지 정말 순종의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 모든 케이엠에스 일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끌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케이엠에스 모든 학생 선교사들이 정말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다음으로 우리 케이엠에스의 새로운 공간의 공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케이엠에스 가운데 새로운 공간을 허락하시고 또 그곳에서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 환경들을 만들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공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있는데 모든 부족한 부분들을 속히 채워주셔서 공사가 빨리 진행되어 우리가 그곳에서 함께 예배하고 기뻐 뛰며 찬양하는 하나님 아버지, 그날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우리가 볼 때에는 부족한 부분도 많이 있을 것이고 채워져야 하는 부분도 많이 있을 것이지만 우리가 사람의 생각이 아닌 그 모든 것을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이끄신 예수님의 계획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모든 공사를 주님의 뜻대로 진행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공사 현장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으시고 학교의 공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학교의 새로운 공간을 또 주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케이엠에스의 새로운 공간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정말 주장하시고 이끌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어, 정말로 그 공사 현장, 정말 그 공사 현장이 속히 진행되어서 그 가운데서 우리가 예배하고 기뻐 찬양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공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공사 현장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옆에 있는 동역자들과 함께 손을 잡고 일어나서 입을 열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이 시간 어, 동역자들을 주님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손을 잡은 모든 지체들을 정말 우리의 동역자로 부르시고 케이엠에스의 사역을 감당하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사역자로 부르신 줄을 믿습니다. 지금 손을 잡은 모든 지체들 가운데 주님의 마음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더욱더 목숨 다해 예수님만을 사랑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청소년 세대와 어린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손을 잡은 모든 동역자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연약한 부분들과 우리가 정말 세상을 바라보게 만드는 그 모든 원수의 머리를 깨뜨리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거룩한 케이엠에스 학생 선교사들이 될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은혜와 성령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입을 열어 주여 한번 부르주시고 옆에 있는 동역자들을 주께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케이엠에스 한 명 한 명이 하나님의 거룩한 선교사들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케이엠에스 학교 일정들을 우리가 잘 감당하고 순종함으로 이것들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또 마지막으로 학교 공사가 있는데 이 공사 가운데 주님께서 부족한 것을 모두 채워주셔서 이 공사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공사가 잘 진행되어서 우리가 그 공간 가운데서 함께 예배하며 기뻐 뛰며 찬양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주님의 일꾼입니다. 사역자입니다. 네, 우리 앞뒤좌우로 이렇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뒤에 우리 친구 이한빈, 예, 한빈이 왔는데 우리 청주에서 왔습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오늘 일정 어제도 얘기했지만 아, 아침에 아, 이제 수업이 원래 있었는데 열린 학교 때문에 수업을 안 하고 예배하고 바로 있다가 수업 바로 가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열 시 오 분 정도에 출발해서 갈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아, 시간을 보내다가 그 시간 되면은 갈 준비를 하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가서 이제 반 나눠서 우리 초등하고 중고등 나눠서 하는데 어, 초등에서 자꾸 예, 좀 안 좋은 이야기들이 있어요. 막 수업 집중 안 하고 어, 그런 친구들 얘기가 있는데 수업 집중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고학년이야 잘 하는데 초등에서 자꾸 그런 얘기가 이제 우리 학장님으로부터 계속 와서 좀 지도를 했으면 좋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중하고 수업에 졸지 말고 선생님 말씀에 귀를 쫓고 세우고 수업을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옆에 친구에게 이렇게 한번 얘기합시다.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끝나면은 이제 집으로, 지역으로 갈 친구들 있죠? 네, 가고. 그리고 오늘 청소년 삼 차 비캠이 있어서 예배팀은 세 시 반에 출발을 할 거예요. 네, 기억하시고. 또 토요일 날 돌아오는 친구들 있습니다. 충주로 돌아오는 친구. 누구죠? 손 들어보세요. 충주로 돌아오는. 네, 세 명으로 알고 있어요. 예, 세 명. 나머지는 아마 지부차로 여러분들 지역으로 돌아갈 거니까 비캠 출발할 때 짐을 챙겨가면 되겠어요. 집으로 가는 친구들은. 그리고 이제 가게 될 때 서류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회비하고 서류 또 공지를 해줄 테니까 잘 챙기면 되겠습니다. 예, 쉬는 시간을 갖고 이제 우리 열린 학교 갈 준비를 할게요. 네.
엄마.
아, 선생님이.
아까 아까
야, 너네.